두구두구 두구 두구두구. 3, 2, 1, 고. 자, 여러분 모아왔습니다. 구세나 멸망전 가야죠. 지금 보면 5성 5강 220개 이거 보이나요? 합성을 보면 90. 그냥 천장 본다는 마인드 이걸로 갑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구세나가 현재 2개예요. 로지 줄입니다. 세 번째 구세나 획득을 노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파이가 나와야 돼요. 과연 천장 전에 나오느냐? 일단 90회 동안에 안 나왔거든. 자, 여러분들 뭐 나올 것 같아 나온다면 빨리 말해봐봐. 줄이 확정이라고? 줄이 이미 있는데 붉은 깃발 파이. 줄이 up이라고? 주주주도 계속 버티는데 로주주는 버틸만 하다고? 1초 줄이로 혼나보라고요? 줄이 up, 줄이 up. 자, 갑니다. 멸망전 지금부터 5회씩 갈게요. 전설이 나오나 이것도 한번 봅시다. 안 나왔죠? 합성 멸망전. 얍. 검은색 기운이 나오나? 안 나오죠? 이거 천장 전에 막 두 개씩 먹고 이런 사람들 있더만. 근데 우리는 대부분은 그냥 천장 보는 거잖아요, 이거. 아오, 진짜로. 파이 나와야 됩니다. 파이 나오면은 로지, 주리, 파이, 행복, 구세나 싹 가능. 가자. 안 나오죠? 전설도 안 나오네. 야, 좀 쪼는 맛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는데요? 뭐지? 이게 뭐고? <laughs> 그런 거 없죠. 합성 50회가 이렇게 빠르게 지나갔다고? 검은색 기운이 솟아나요. 전설 하나라도. 이 새끼들아, 내놔. 파이 나오면은 나 앨리스 초월하고 발리스타 초월하면서 초월 패키지 있거든요. 발리스타는 초월 패키지를 구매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파이가 나온다. 발리스타 지금 6초 맞아 있거든요. 4초에서 2개 있어요. 그거 그냥 패키지 긁어줄게. 세나야, 보고 있니? 보고 있어? 패키지 긁어줄게. 오! 처음으로 전설. 두구두구 두구 두구두구. 3, 2, 1, 고. 넘어가죠. 그냥 천장인 거죠. 이제 안 나올 거예요, 전설도. 그냥 불쌍하니까 한번 딱 얼굴 보여줬네. 야, 이거 그냥 천장이잖아.
이거는 뭐 그냥 끝났네요. 아, 저는 이런 운빨을 기대하면 안 되죠. 어, 뭐야? 천장 전이었잖아. 안 나오겠죠? 이건 아닐 겁니다. 그쵸? 예. 자, 요렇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자, 여러분 파이 나와야 됩니다. 파이. 자, 여러분 여기서 파이 나오면은 진짜 바로 그냥 과금 들어갑니다. 제발요. 두구두구. 진짜 긴장되는 순간 여기서 파이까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길드전이나 이런 것 때 파이 쓰고 제대로 좀 하지. 눈 감고 갑니다. 아, 씨. 3, 2, 1, 고. 됐나? 파이 나왔나? 나왔나? 자, 봅니다. 짠! 와! 오! 오! 야, 이게 게임이지! 야, 이게 게임이지! 야! 이거지! 대성공! 자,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파이 딱 나왔잖아요. 내가 뭐라고 했어? 과금 한다고 했잖아요. 예? 그냥 과금 바로 갈게요. 앨리스 이거 어딨어? 초월, 지원형. 일단 앨리스 이제 6초가 되죠. 5초. 과금 패키지 나왔죠? 그 다음에 여러분 발리스타 봐봐. 발리스타를 제가 과금을 안 해도 되잖아요. 이거 하나 딱 하고 그냥 6초 만들면 되는데 그냥 5초 딱 하고 과금할게요. 초월하면 패키지 2개 어서오고. 자, 79,000원 곱하기 2 갑니다. 자, 파이 나온 기념 바로 갑니다. 앨리스 고속성장, 발리스타 고속성장. 자, 바로 가버리기. 79,000원, 짭새니까 79,000원. 요렇게. 자, 여러분들 과금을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앨리스 받고, 여러분 발리스타를 영웅을 하나 받는 게 낫나, 루비를 받는 게 낫나? 영웅을 받고 멜키를 실험실 준비를 하는 게 맞나? 형들 이거 어떻게 생각해? 발리스타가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6초는 만들어져 있는데. 뭐가 나? 플라틴 나오면 뽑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루비? 멜키를 실험실 준비를 해, 루비를 해. 루비가 좀 여러모로 쓸모는 좀 많기는 한데 여러분 발리스타는 이미 6초죠. 루비야? 12초 할 필요가 없죠. 루비로 쟁여놔? 루비가 답이야? 오케이. 발리스타 6초 이미 맞아 있으니까 루비로 사겠습니다. 바로. 오케이, 샀고요. 그 다음에 앨리스는 앨리스로 사면 되죠. 79,000원. 자, 네이버 페이로 또 사면. 오케이, 요렇게 두 개까지 완료. 파이 나온 기념으로다가 그냥 바로 과금 질렀습니다.
<laughs> 그게 장사 요령 아니겠어요?
그리고 스강석 이거 해야죠. 스강석 그냥 바로 4개 다 질러버리면 되죠.
불꽃의
됐죠. 아직도 3개가 남아있습니다. 궁극 강화 바로 해주면 되죠.
이 불길로 모두
오케이, 요렇게. 자, 이거 이제 테오파이 콜트도 나도 가능하다. 아무튼 이게 <laughs> 로지, 주리, 파이 이거 완성이 요렇게 됐습니다. 야, 이거 나는 게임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면 안 되겠다.
아군이 아닌 영원하다.
이제 그냥 닥치고 게임 해야 되겠네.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마무리. 천장에서 나왔습니다. 200층에서 로지 나오고 200회 합성 천장으로 주리 나오고 그 다음에 파이 나왔어요. 차례대로 이런 상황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천장이에요, 천장. 영상 마칠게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